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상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 중에 생생하게 상상하라의 함정이라는 영상을 참조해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질문을 하나 해봅시다. 상상하면 이루어지나요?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으세요? Yes라고 대답하셨나요? No라고 대답하셨나요? 저의 대답은 yes이기도 하고 no이기도 합니다. 약간 이렇게 비유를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요새는 많이 그런 게 사라진 것 같은데 예전에 치킨이나 피자를 먹으면 그 박스에 붙어있는 쿠폰이 있었잖아요. 10장을 모으면 치킨이나 피자를 한 번 먹을 수 있는 쿠폰이요. 상상은 뭐다? 그 쿠폰 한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쿠폰 한 장은 치킨인가요? 아닌가요? 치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여러분이 그 쿠폰으로 치킨 한 마리를 얻기 위해서 차곡차곡 10장을 다 모을 수 있다면 그 쿠폰은 치킨인 것이고, 한 5장, 6장 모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모을 수 없게 된다면 10장이 다 모일 때까지는 그 쿠폰은 치킨이 아닌 것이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서적 중에 하나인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비슷한 생각은 바탕을 따라서 비슷한 생각을 끌어당긴다. 그리고 이 비슷한 에너지들이 충분히 많이 떼를 이루면, 즉 그들의 진동이 무거워지면 그들은 속도를 서서히 늦추고 그중 일부는 물질이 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떼를 이루면 이라는 부분이겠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방향으로 꾸준히 흐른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그걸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치킨이 뿅 나타날 때까지 우리는 충분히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상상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유명인이 이지영 선생님이라고 아시나요? 그분은 윤리 강사이면서 연봉 100억 강사로 유명하신 분이죠. 그분이 하는 말들 대부분 한마디 한마디가 제가 너무도 말씀드리고 강조하고 싶은 그런 말들이고, 또 시크릿은 그냥 무슨 종교처럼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현실로 이뤄내는 것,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온갖 자기계발서에서 읽었던 소망이 이루어지는 원리 그 자체로 살아오신 분이더라고요. 누가 윤리 강사가 연봉으로 100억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어요.
그분도 시크릿을 잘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일화들을 풀어주시는데 그분은 어린 시절 너무도 가난했기 때문에 매일 일기에 나는 꼭 최고의 대학에 들어가서 한 분야에서 최고가 돼서 매 요일마다 다른 차를 타고 출근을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일기에 엄청나게 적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 학생 시절부터 학생 때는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물려준 교복을 입고 선생님들이 주신 정답이 다 나와 있는 교재로 공부를 하면서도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보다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내가 얼마나 공부를 하고 얼마나 노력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셨다고 합니다. 사람이 스스로 바꿀 수 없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절망하기 마련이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낙관적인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잖아요. 인간인 이상, 그리고 이 현실 세계에서는 부정적인 일들, 부정적인 감정들, 이런 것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성공이라는 것이 약간 이런 주식 그래프처럼 들쑥날쑥하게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랬을 때 조금 내려갔다고 그 내려간 것에 집중을 해서 바닥을 칠 게 아니라 내려갈 수 있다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다시 위를 향해 가야 한다는 거죠. 내가 어떤 과정에서 실패를 맛보았다. 이러면 아, 시크릿이 있긴 뭐가 있어. 뭐가 돼? 가 아니라 아, 아직 내 생각의 결정들이 물질이 될 만큼 충분히 때를 이루지 못했구나. 아직 내 쿠폰은 7장, 8장밖에 안 되는구나. 더 모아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신나이의 문장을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개인의 현실 창조는 생각의 조절, 기도라고 부를 수 있는 것에 좌우된다. 기도의 최고 형태가 생각의 조절이다. 그러니 오직 좋은 것, 바른 것만을 생각하라. 특히 어둡고 암울한 순간들일수록 오직 완벽만을 보고 오직 감사만을 표현해라. 그런 다음 너희가 다음번에 드러내고 싶은 완벽이 무엇일지만 상상하라. 이 깨달음 속에 기쁨이 있다. 체험을 창조하는 데는 조절된 생각이 전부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상시 기도라 부른다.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여느 책들처럼 몇 번을 써라, 몇 분을 상상하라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상시 기도를 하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하는 모든 소원 이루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